안녕하십니까, 마조리카입니다. 예, 오늘도 그 버추얼 staking 한번 후기 좀 남겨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거 야핑을 시작한 지, 야핑이 처음 듣는 분들은 모르시니까 야핑이 뭐냐면은 이제 이 버추얼을 멘션 해시태그 같은 거를 이제 트위터에다가 남기고 이제 글을 막 쓰면서 이게 점수를 쌓는 건데 포인트를 쌓는 거예요. 그거 이제 포인트 받아서 여기 제네시스 launch를 참여를 해가지고 airdrop을 받는 뭐 그런 시스템인데, 그게 이제 아직 저는 그 야핑 점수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거를 이제 법방단이라고 해요. 법방단, 버추얼 빵점 해가지고 법방단이라고 하는데, 예, 혈이 아직 안 뚫려가지고 그 이제 점수 포인트가 쌓이기 시작하면 혈이 뚫린다고 합니다. 한 번도 뚫린 적이 없어요, 지금. 야핑을 시작한 지는 2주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데일리 포인트에 야핑이라는 게 있죠. 이거 VADER라고 하나? VADER? 요거는 이 코인을 보유하면은 그 보유자들한테 추가 포인트를 주는 거고, 이 야핑 같은 경우는 트위터에서 열심히 활동한 사람들한테 주는 보너스 개념인데, 저처럼 staking 안 하고 공짜로 요것만 이제 참여하셨던 분들로 엄청나게 수익을 지금 벌어가고 있죠. 그 트위터에 글 작성하는 걸로만으로. 예. 그리고 referral 요거 새로 생긴 거고, 요번에 원래 referral이 없었는데 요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V 버추얼이 이제 제가 이제 staking을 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오는 거고요. 예, 그동안은 포인트가 한 1000점대, 이렇게 500개 맡겼을 때 1500개 뭐 이렇게 들어오다가 이제 400개 또 추가로 맡기고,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 제가 1100개 또 맞춰가지고 총 2000개 맞췄어요. 2000개 맞추고서는 좀 이렇게 좀 많이 쌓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daily active 보너스도 두 자릿수 때 34, 31 뭐 이러다가 97 하고 갑자기 어제 폭발적으로 544, 449 이렇게 두 번이나 폭발적으로 이렇게 줬는데, 요거는 제가 여기서 받았던 코인들을 제네시스 launch에 참여했던 코인들을 다시 staking을 맡겨가지고 약간 그런 데서 좀 점수를 얻지 않았나, 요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거를 받은 코인을 바로 팔아버리면은 예, 쿨 다운이라고 해서 감옥행이 되죠. 감옥행에 한 열흘 동안 갇혀버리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바로 팔지 않고 staking을 하게 되는, 그러면 staking에 대한 또 추가적인 보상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저는 7845포인트가 있는데 요거 가지고 요거 참여할 거예요. 오늘은 한 4시간 31분 뒤에 이제 airdrop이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버진 마켓 VGM이라고 언락, 이제 저거 자물쇠가 잠긴 게 88일 동안 팔면 안 되겠죠. 아무튼 요거를 좀 참여를 해가지고 뭐 맛있게 좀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이게 좀 airdrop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도 있는데 이렇게 subscribe 뭐 이렇게 2.83, 13.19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게 실패 페일이 뜨는 것 같더라고요. 꼭 여기 좀 100% 넘는 걸로 참여가 들어가 가지고 airdrop을 받아야겠죠. 원래 요거 포인트 제가 어제 요거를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챗포피티 요거를 못 들어가 가지고 제가 놓쳤어요. 요거를 시간을 놓쳐가지고 조금 아쉽고, 그렇지만 어쨌든 포인트 쌓인 걸로 오늘 거에 요거 VGM에 한번 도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제 virtual lock up이 되어 있는 코인들입니다. 1100개 얼마 전에 맡겼고, 여기 CET 토큰, 거래소 토큰, CET 토큰 모으던 거 팔고서 산 거고요. 여기 500개 맡긴 거는 거래소 토큰, 아니 거래소 토큰 아니다. 500개가 여기 제일 먼저 샀던 거 파이코인 모으던 거 팔고서 산 거고, 그 다음에 400개가 여기 해시키 모으던 거 그거 정리하고 지금 종목 3개를 정리하고 다 버추얼에다가 올인을 했어요. 그러고서 이제 받은 게 이제 좀 잘 된 게 이제 소레이스, 예, 340달러, 200달러대까지 갔다가도 다시 올라왔어요. 얘가 지금 오늘. 그리고 로봇 얘도 한 100달러까지 갔다가 좀 내려갔고, XOE 그 밖에 하나 둘 셋 넷, 그다음에 VDNT, 멜로 5, 부키 6, 매그너스까지 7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개 종목에서 대략 500달러 좀 넘게 나와서 77만원 정도 지금 되는 것 같아요. 77, 하나로 했을 때 77만원. 어쨌든 이게 lock-up이 풀릴 때까지 이 가격을 유지해 준다는 보장은 없죠. 보장은 없고 아마 그때 lock-up이 풀리면은 좀 다 같이 너도 나도 팔지 않을까, 그러면 가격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위험 부담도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계속 이렇게 하다가 언젠가 한 번은 좀 터지는 게 나오면은 좀 한 네 자릿수 정도 나오면은 감옥행을 갈 거를 그냥 생각을 하고 한번 정리를 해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멘징 하신 분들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야핑을 시작하면서 이제 돈을 쓰기 전에 이제 야핑을 먼저 시작했었고, 그때 이제 팔로워가 200명이 안 됐어요. 200명이 안 돼. 100명 후반대인데 대부분 유령 계정이었고, 제가 트위터는 거의 그냥 airdrop 용도, 그냥 이벤트 참여 용도로만 썼기 때문에 뭐 사람들하고 여기서 소통하고 뭐 이런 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벌써 한 200명이라고 했어도 한 600명 이상이 이렇게 늘어났고요. 팔로워가 이거 작업을 시작하면서, 물론 팔로잉이 더 많지만은 원래 많았어요. 저는 팔로잉이 프로젝트들 다 이제 팔로우 해가지고, 그리고 파란 딱지도 결제를 해가지고 한 1년에 12만원짜리, 하루로 1년에 12만원이면 약간 구독료가 비싼데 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한 달에 10,000원이고 거의 하루에 330원꼴입니다. 그래서 요게 하면은 조금 노출이 좀 많이 되죠. 요거 야핑을 내가 이제 무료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걸로도 이제 팔로우 좀 한번 늘려보고 싶다, 그리고 무료로 한번 airdrop을 받고 싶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그냥 하시면 되십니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글 남기시면서 대부분 이렇게 멘션이나 뭐 해시태그 이런 거 골뱅이 해가지고 그 프로젝트 이름 보시면은 뭐 골뱅이 버추얼 뭐 이런 거 써있죠. 이런 거 대부분이 지금 제 거 이제 알고리즘에 보면은 다 지금 야핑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뭐 카이토, 버추얼 뭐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저도 아직 그 야핑 점수 이 혈이 뚫리지가 않아서 이렇다 뭔가 저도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대단한 노하우는 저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은 팔로우를 늘려나가면서 천천히 배워보는 그런 입장으로 좀 하고 있고요. 하시면서 내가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텔방으로 오셔가지고 제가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이거 버추얼 초대 링크랑 같이 남겨드릴 테니까 텔방 오셔가지고 문의해 주세요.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팔로우도 걸어주시면은 제가 마팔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팔로우 많이 좀 신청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게 뭐 SNS, social, 뭐 트위터가 힘들어, 어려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는 안 할래, 이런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긍정적으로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자, 이제 고수들이 어떻게 무료로 여기서 시간 투자 조금 해가지고 돈을 벌어가는지 좀 배워본다는 생각, 그런 입장으로 긍정적으로 이렇게 한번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그걸 한번 저랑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버추얼 카이토 이런 social farming 작업에 좀 제가 노하우가 생기면은 그런 것들도 좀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이거 VGM하고 앞으로도 이제 들어오는 거 staking 해가지고 나오는 포인트로 또 여기 launch에 참여해가지고 airdrop을 얼마나 맛깔나게 받아가는지, 그때그때 괜찮은 거 나오면은 소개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돈을 투자해 가지고 staking 하는 거는 절대 좀 비추입니다. 이거 매수 추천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렇게 아무리 airdrop을 많이 받는다 해도 버추얼이 못 올라가면은 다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staking 자체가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2년을 박아내야 돼요. 2년을 박아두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짧게 박는 것도 있지만은 그거는 뭐 포인트를 많이 주지 않으니까 박으려면 2년을 받는 게 좋겠지만은 그거를 멘징 못 해버리면은 이건 끝납니다. 그래서 멘징이 되면은 무조건 원금은 빼고서 나머지로 이제 계속 이제 연금 형식으로 돌려가야겠죠. 오늘은 요렇게 해서 버추얼 이렇게 yapping하는 거, 그리고 staking 해가지고 staking 이자, airdrop 얼마 받는지 같이 함께 알아봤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응원의 댓글, 격려의 댓글, 궁금하신 거 문의 댓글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